자, 우리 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LG씨엔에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이 점 육 퍼센트 이런 주가의 상승과 함께 딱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면서 주가가 마무리가 되어줬습니다. 자, 드디어 아 이제 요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이제 딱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움직임인데요. 요 엘지씨엔에스라는 종목은 제가 이 제 채널, 아, 제 채널은 아니고 이제 같이 올리고 있는 채널인데요. 자, 요 최강 주식이라는 채널에서 이제 LG씨엔에스 계속 꾸준하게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마다 계속 여러분들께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엘지씨엔에스라는 종목은 앞으로 정말 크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 자, 이런 회사이다 보니까 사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우리가 이제 굉장히 좀 많은 포커스를 두고 이전 저점에서부터 계속 물량을 매집을 해야 된다 라고 제가 이전부터 계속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드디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이십일선을 딱 돌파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상황인데, 자, 그러면 이 뒤쪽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엘지씨엔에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엘지씨엔에스가 최근에 이렇게 적삼병까지 나와줄 정도로 굉장히 또 주가의 움직임이 이렇게 좋은 이유에는요. 자, 이제 어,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시장을 억누르고 있었던 이런 관세라는 이슈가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는 좀 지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제 우리나라 어, 정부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이제 이재명 당대표가 자, 에이아이 쪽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큰 카테고리 안에 스마트 팩토리도 같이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똑같이 동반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 그럼 이거는 이재명 당대표가 얘기를 했던 건데 그럼 이재명 당대표가 대통령이 안 되면 어쩔 건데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이거는 저는 그거와는 다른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 말이냐? 지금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이 선진국가들은요, 이 에이아이 쪽에 거의 뭐 수백조에 달하는 이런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지금 매년마다 투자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어, 에이아이 쪽에 대해서 확실하게 주도권을 잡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나라는 여러분들 평생 이제 후진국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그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도 뭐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이 에이아이 쪽에 투자를 진행하지 않는 이런 나라나 기업들은 평생 도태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쪽에 여러분들 투자를 당연히 좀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정부에서 맨날 이조 투자한다, 삼조 투자한다 이런 얘기만 나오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자, 근데 여기에서 이재명 당대표가 갑자기 딱 에이아이 투자에 백조 원 시대를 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부터 에이아이 투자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포문이 열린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이거는 이재명 당대표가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이 대선 후보가 나왔을 때 에이아이 쪽에 대한 투자를 분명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쪽에는요, 이재명 당대표가 꼭 대통령이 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무조건 투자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아이 쪽에 대한 투자는 어찌됐든 이제 계속 진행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에 따라서 엘지씨엔에스라는 회사 또한 이제 그에 따라 수혜를 받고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종목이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엘지씨엔에스라는 종목이 이제 최근에 나와주는 이런 수급의 현황을 한번 봐보자면은, 자, 또다시 여러분들 연기금이 계속해서 물량을 지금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자, 이제 엘지씨엔에스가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상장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한 게 연기금이다라는 걸 지금 딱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백사십만 주가량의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했는데, 이 매집되어 있는 물량이 다 어디다? 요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을 했어요. 물론 지금 개인들도 여러분들 이백삼십사만 주라고 하는 이런 굉장히 많은 물량을 쥐고 있기는 하지만요, 개인들이 여러분들 최근 한 달 동안에 이런 매동을 보시게 되면은 매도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과거에 요 고점에 했을 때 여기에서 매수했다가 지금 물려있는 사람이 많은 거고, 저점에서는 이제 손절할 사람들을 손절하는 이런 손절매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제 물려있는 물량이 한 요 정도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이제 최근 한 달 동안에 매동에서 연기금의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거는, 자, 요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매수를 이끌어 나갔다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연기금이 아직까지 매도세를 출회시키지 않기 때문에 아직 이제 진짜 상승은 뭐 시작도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게다가 지금 엘지씨엔에스라는 종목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저평가입니다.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에 벌어들이려고 하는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지금 뭐 오천육백억의 영업이익의 컨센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 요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 팩토리 이런 회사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multiple 한 열다섯 배는 받아야죠. 그러면 시가총액 얼마? 칠조까지는 갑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이 회사 배당 일 년에 삼 점 삼 퍼센트 줘요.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가 딱 놓고 봤을 때 사실상 이 회사가 지금 주가가 떨어질 만한 이슈가 단 하나도 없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는 시장 전체의 악재가 사라진 지금 우리가 확실하게 저점 잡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해봐야 될 때가 아닌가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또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엘지씨엔에스라는 종목을 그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저점 얼마로 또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요 엘지씨엔에스에 대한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엘지씨엔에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엘지씨엔에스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엘지씨엔에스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엘지씨엔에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가치 투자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엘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엘지씨엔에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엘지씨엔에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좀 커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살펴보면서 이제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쵸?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봤을 때 내려가고 있는 이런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여기서 지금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라는 거는 그만큼 여기에서 매도세가 아무리 많이 쏟아져도요, 이걸 이제 매수세가 뒷받침이 되면서 어 이제 더 이상 지수나 주가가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 둘 사이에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거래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연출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확실하게 수익을 내려면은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을 따라가기가, 따라가기가 되게 어려운 건데, 저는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사월 십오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에 뉴보텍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뉴보텍이라는 종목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셔야 될 건데, 장 초반에 이렇게 이 점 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다들 정말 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런 단타 종목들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거 딱 클릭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또 세 시 사십칠 분에 김찬님께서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분들 당연히 제가 그룹에 추가 버튼 하나하나 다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그룹에 추가를 눌렀을 때 김찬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방에 지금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진짜 매일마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